우리 지역에서 만나는 미술 이야기, 숨은 그림 찾기. 오늘은 가상 공간 속에서 조형적인 조화미를 찾아내고 있는 김봉관 작가를 만나봅니다. 디지털 기술로 그려내는 새로운 예술 세계를 함께 살펴봅니다. 현실 세계와 가상 세계를 넘나들며 아날로그 작업에 실감형 미디어 아트 기술을 더해 가상 공간 속에서 예술의 꽃을 피우고 있는 김봉관 작가.
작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작가님의 작품을 굉장히 흥미롭게 봤었는데 그 첨단 매체와 가상세계를 주로 다루시더라고요. 이런 매체들을 조금 생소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어떻게 하다가 이런 매체들로 작업을 하신 건가요?
처음에는 이제 교육적 차원에서 이렇게 하게 되었는데요. 모 대학에서 교육학 교수님께서 미술과 관련된 그 4차 산업 미래를 대처할 수 있는 그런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같이 해보자고 제의를 받았고 그때 이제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 작가님 작업의 장점이라고 하면 현실 세계와 가상 세계를 넘나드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재료를 어떤 재료를 사용하시는지도 좀 궁금한데요.
제 석사 논문 제목이 사이버 공간에서의 조형성 탐구를 통한 추상적 발현 연구거든요. 저는 거기에 어떤 이런 상응할 수 있는 그런 반도체와 관련된 PCB라고 인쇄회로 기판, 그걸 이제 어렵게 어렵게 수소문해서 구해서 작업을 하고 그 위에 이제 디지털 작업을 이렇게 더 씌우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PCB라고 하면 우리가 흔히 그 전자제품 열었을 때 나오는 반도체라고 하는 그렇게 생긴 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근데 구하기가 좀 까다로울 것 같긴 해요. 어떻게 좀 재료를 공수를 해오시는지 궁금한데요.
수도권에서 이렇게 구하다가 못 구해서 이제 지방까지 이렇게 제가 돌아다녔거든요. 그러다가 우연찮게 뭐 자원이라고 이제 고물상 옛날 말로 하면 거기에 보니까 있더라고요. 전국을 이렇게 다 돌아다녔는데 거기 한 곳만 이제 원래 이게 저기 기업 비밀이기 때문에 다 파기해야 되는 거거든요.
네네.
구할 수도 없어요. 예, 근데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결국 그분이랑 이제 관계를 유지하면서 조금씩 받고 있습니다.
김봉관 작가는 다양한 형태의 인쇄 회로 기판을 가상과 현실 세계 속에서 콜라주하며 실제와 허구의 세계를 넘나들고 있는데요. 자신의 눈에만 보이던 것들을 관람객들에게 좀 더 쉽게 전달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작가님은 현대미술 전공하셨잖아요. 시기별로 작품이 좀 달라졌을 것 같은데 초기에는 어떤 작품들 주로 하셨을까요?
초기에도 비슷한 작업을 주제로 작업은 해왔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XR 같은 뉴미디어 첨단 매체가 대중화되지 않아서 기존 방식대로 이제 아날로그 형식으로 해서 PCB 같은 이제 오브제들을 찾아서 그 오브제들을 가지고 이제 부조나 콜라주나 아니면 입체로 제작을 해서, 그러니까 오브제가 아날로그 재료들이 가지는 그 한계점을 좀 이제 제가 구상하는 곳이 이제 사이버 공간이기 때문에, 디지털 공간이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그런 아날로그의 느낌을 감각적으로 이제 벗어나기 위해서 조금 넘어서기 위해서 여러 가지 형식적으로 이제 작업을 진행해 왔습니다.
네. 네네. 그렇다면 이 PCB를 사용하셔서 만든 작품 중에서 대표작을 하나 뽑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이 PCB 작업을 하게 된 최초의 작업인 정원이라는 작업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PCB 작업을 이어오고 있거든요. 한 10년 이상. 근데 그 작업을 시작하게 된 첫 작업이고 계기가 된 작업이고 아직도 제가 이렇게 보관하고 있습니다.
김봉관 작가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작품에 3D 가상 드로잉을 더하거나 VR 공간 속에서의 조형 활동을 통해 가상과 현실 공간의 무한한 가능성을 추상적 조형 언어로 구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최근 가상현실이 엄청난 화제잖아요. 작가님께서도 가상현실을 활용해서 전시도 많이 하시고 작품 활동을 하시는데 주로 어떤 작품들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지금 여기 있는 이 공간이 또따또까 residency 갤러리예요. 그래서 이 공간에 제 작품을 지금 전시해 놓고 이렇게 시민 관객들이 오면 이제 체험할 수 있게끔 해놨는데 작품들 한번 소개해 드릴까요?
네네.
이 작품도 이제 PCB를 가지고 작업을 한 경계에 서다라는 아날로그 작업입니다. 얘가 가지는 어떻게 깰 수 없는 그런 강한 힘이 있어요, 오브제들이. 근데 그 오브제들을 이렇게 이제 콜라주를 통해서 그걸 상쇄시키고, 그리고 디지털의 근본이 되는, 근간이 되는 비트의 어떤 그런 특성들, 그러니까 개별성, 완결성, 그 다음에 무한 확장성, 그 다음에 얘네들이 어떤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어떤 그런 것들을 아날로그로 표현한 작업입니다. 그리고 이 위에 저기 XR 작업을 통해서 AR 작업을 더 쉬운 작업입니다.
작업의 한계를 뛰어넘으며 수준 높은 디지털 콘텐츠로 항상 새로움을 선사하고 있는 김봉관 작가. 작품 활동을 살짝 엿봅니다.
작가님 게임하시는 줄 알았어요.
지금 보니까 가상현실 내에서 뭔가를 막 그리시더라고요. 네, 뭐 어떤 작업을 하신 건가요?
지금 VR 공간에서 이제 VR 드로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드로잉을 한 대로 작품이 만들어지는 거죠.
예, 이게 출력이 영상이랑 이제 3D로 출력이 되고 그걸 가지고 이제 후작업을 통해서 작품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작업은 제가 NFT 작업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NFT 제출, 출품용으로 제작하고 있는 작업입니다.
제가 슬쩍 보니까 뭔가 사람의 형체를 좀 그리고 계셨고 강아지도 좀 보이는 것 같고요.
네.
어떤 작품인지 궁금한데 주제가 뭘까요?
기존에 제가 했던 작업들을 보면 좀 디지털적인 어떤 그런 느낌이 많은 작업들인데 그 작업에 이제 인간의 형상을 자연스럽게 넣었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디지털과 인간의 조화를 얘기하고 싶었습니다.
김봉관 작가는 다양한 디지털 작업을 통해 자유롭게 다른 차원의 세계로 나아가는 관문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데요. 더불어 현대미술의 새로운 흐름까지 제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사실 디지털 작업은 얼마든지 대형화, 고도화가 가능합니다. 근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고사양의 고가의 장비들이 필요하거든요. 그런 것들을 이제 제가 감당하기에는 사실 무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고가의 장비들을, 고가의 그리고 뭐 기술자들이, 테크니션들이 있는 그런 곳에서 뭐 창작하고 전시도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오는 11월 달에 부산 을숙도 현대미술관에서 전시가 있을 예정입니다. 짐들을 내려놓고 또 앞으로 열리지 않지만은 벌써 많이 진행되어 있는 어떤 디지털 세계에 대한 그런 관심과 희망을 가졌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인간이랑 디지털이랑 어떤 그런 조화, 이런 것들 얘기하고 싶습니다.
디지털 물감으로 그려나가는 조화로운 세상. 앞으로도 김봉관 작가는 첨단 매체를 토대로 새로운 미술 플랫폼을 구축해 나갈 것인데요. 그가 만들어 나갈 새로운 예술 세계를 언제나 응원합니다.